와, 헤비 많은 거 봐. 뭐냐 이거, 헤비 대전이야? 오에이가 화력은 진짜 좋은 거죠. 화력. 부항각이랑 디피엠이 좋으니까 관통도 좋고, 화력은 오에이가 좋은 건 팩트예요. 근데 이제 오에이가 안 좋은 게 약간 살짝 굼뜬 거랑 장갑이랑 모듈 내구도 같은 거, 그런 게 오에이가 안 좋지. 자경 이벤트도 할 때 된 거 같은데 슬슬. 숙사다 숙사. 자경 이벤트 하면은 자경 전환해가지고 승무원이나 올려놓을까? 그러니까 그거랑 같이 하면 개꿀이에요. 자경 전환해주는 거랑 이벤트랑 승무원 전환 경험치 할인할 때 그때가 꿀이지. 승무원 키우기 최고지. 뭐야 이거. 달려간다. 야, 이칠칠이랑 맞다이? 아니 미친. 마무리해 니가 이제 알아서. 오백구십이 맥댐이다 거의. 아니 님들 왜 저 정리가 안 돼? 잡았네.
아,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.
루네케이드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벌써 저기 여기까지 왔네. 그러니까 일일삼이 잘 안 쓰이고 안 좋은 게 뭐냐면은 포탑이 중앙에 있어가지고, 아니 씨부레 티각이 잘 안 돼요. 형님들 이것 좀, 아니 니가 일 번 쓰지 말고, 아 씨발 고폭 준비해놔야지. 뭐요? 오은비 도망갔어. 오폭 먹어라. 야, 뭐 왔다 옆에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일삼 쓰던 게 장갑 좋고 디피엠 좋고 쓸만했거든. 기동도 좋고. 근데 오에이 나오고 나니까 탈 필요가 없어. 그런 거죠. 아무튼 탄이 어디로 가냐 이거. 얼씨구 하부 맞았네. <laughs> 상판 찍히죠. 내리 찍히죠 그냥. 자, 고폭 놓고 사공공오 잡으러 가자. 아, 저기 위에 있네. 아, 오공오일한테 고폭 꽂으러 간다. 엉덩이.
레오야! 코포관타. <laughs> 레오가 있구나, 레오가.
Есть пробитие. Повреждение гусеницы. Шанс разрыва увеличен. Есть пробитие.
아, 캡 좀 하지 마라, 좀. 아, 나이씨. 어, 캡 풀었다.
Пробитие.
오, 나이스. 딱 일 초 남았을 때 캡 풀었어. 응? 에이스네. 오천팔백팔십이 딜에 일 킬에 스팟 이천육백이십오, 순경 천이백사십으로 에이스 주네요. 숙칠이 나한테 맞나봐, 이런 식으로.